오늘 삼칠이는 뭘 하고 있을까요? 아이쿠, 지금 방송하러 가는가 봐요. 어디 오늘은 삼칠이 스토킹 한번 해볼까요? 아, 여기는 구백 개가 넘는 상품이 있다는 유니즈 창고인 것 같은데 삼칠이 컴퓨터 앞에서 오늘 팔 상품 가격 확인하다 본데요. <laughs> 이런 얘기하면 웃기지만 열 개 상품 중 꼭 한 개는 가격 삑사리를 내더라고요. 와우, 진지한 모습. 저 모습도 삼칠이가 일 년에 한 번 지을까 말까 한 표정인데 이제 슬슬 방송 시작하려나 봐요. 삼칠이 화이팅! 돈 많이 벌어와! 엥, 방송 시작인 줄 알았는데 상품 정리하고 있네요. 삼칠아, 근데 그 물건 거기 아닌 것 같은데? 방송 시작! 오늘도 삼칠이는 초보 셀러 방송을 시작했네요. 화이팅! 내 사랑 삼칠이! 야, 진짜 물건 가격 정말 싸다. 한자리에서 듬직하게 방송하는 경우가 없는 우리 삼칠이. 안 돼! 벌써 가는 거야? 이제 한참 재밌어지는데? <laughs> 삼칠이는 조만한 하트를 날리는 사랑꾼. 나도! 나도!